이천이십삼 년 세법개정안 자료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거는 문답 자료고요. 여러분들은 이 자료가 아니라 요거를 보셨겠죠. 아, 칠월 이십칠일 날, 에, 발표가 됐고, 사실은 이게 이제 엠바고라고 해가지고 언제까지는 어, 발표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루나 이틀 전에 언론사에 이렇게 뿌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사, 기자, 언론사에서 준비하고 그게 이제 시간이 딱 풀리면 보도자료가 나갈 수 있게끔. 그런데 이제 가끔가다 이제 이게 특히 에스엔에스 같은 걸 통해서 돌긴 하죠. 그래서 저도 누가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긴 봤는데 예상은 좀 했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기대치가 사실은 낮았어요. 근데 이 기대치가 낮은 것보다 더 지금 낮게 나와가지고 저도 굉장히 좀 당황스럽고 조금 약간 맥도 풀리고 힘도 빠지고 어, 그런 건데, 우리가 이제 또 곧바로 정신을 차려야죠. 왜냐하면 세상 일이 항상 우리 뜻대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보면서 곧바로 생각을 고쳐 먹은 게 뭐냐면, 아, 올해 연말까지 좀 버티기 하면서 좀 내실을 기하는 방향으로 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바뀌었습니다. 내년 총선 때까지 <laughs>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될까, 인고의 과정이 더 늘어났다. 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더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 마늘과 쑥을 먹어서 백 일이면 인간이 된다 그랬는데 한 백삼십 일, 백오십 일 정도 좀 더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자료 에스엔에스에서 돌면은요, 그걸로 보지 마시고요. 항상 원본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본을 어디서 보냐면요, 검색창에서 기획재정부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와요. 홈페이지가 나오면 위에 이제 정보 공개, 뉴스, 정책, 통계 굉장히 좋은 자료가 많은데, 여기 뉴스를 가시면 여기 이렇게 보도자료, 보도 참고자료 설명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보도 참고자료를 누르십니다. 누르시면은 여기 이천이십삼 년 세법 개정안 발표라고 나오고요. 이걸 누르시면 여기 보세요. 첨부 파일이 무려 아홉 개가 있습니다. 아홉 개. 근데 아홉 개가 각각 다 다른 게 아니고 한글 파일, 피디에프. 아, 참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몇몇 어떤 부처는 그냥 한글 파일만 올리거든요. 근데 한글 파일 뷰어가 없는 분들은 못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디에프까지 같이 올려주는 센스 칭찬합니다. 어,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보도자료 언제 발표합니다 있고, 어, 세법 개정안 이렇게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걸 보셨죠? 상세본. 그리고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만 보면은 이거 안 봐요. 뭘 안 보냐? 문답자료. 요 문답자료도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인포그래픽이라고 해가지고 요약해가지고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이렇게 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먼저 보시면은 큰 그림을 좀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큰 그림을 먼저 보자. 자, 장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큰 그림을 한번 좀 보자는 거죠. 세법 개정안.
음, 일단 딱 보자마자 뭔가 가을가을 하지 않습니까? 긴팔에 이 여자는 반팔 입고 있는데 약간 언밸런스 하긴 한데 뭐 별로 중요한 거 아니죠. <laughs> 자, 경제 활력 제고, 민생 경제 회복, 미래 대비, 납세 편의 및 형평 제고. 우리가 관심 있는 부동산 세금은 어디 있을까? 없습니다. <laughs> 안타깝지만. 그래서 이제 색깔로 좀 구분이 되어 있다. 경제 활력 제고, 큰 제목만 볼까요? 투자 고용, 기업 경쟁력, 특히 이제 가업승계. 우리 이제 가업승계 관련해 가지고도 어, 신관식 세무사님 나오셔가지고 어, 몇몇 설명해 주셨는데, 이제 특히 중소기업 사업체 운영하신 분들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창업 벤처 활성화, 어, 이런 내용입니다. 넘어가고요. 민생경제 회복, 서민 중산층 세부담 완화인데, 첫 번째가 이제 장기 주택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의 소득공제 확대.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사가지고 담보대출을 받아서 원리금을 갚아 나가면 거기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좀 더 넓혀서 환급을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거라도 좀 해야지 좀 약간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택 가격도 육억 원 이하, 기존에 오억이었는데 제 친구가 이번 이거 뭐 비슷한 거 했는데 그때 가액 요건을 놓쳐가지고 어 약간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주택 청약 종합저축 소득공제 한도도 이백사십에서 연 삼백으로 늘렸다. 근데 하, 와닿지 않죠. 이거 뭐 늘리면 뭐해. 그 당첨이 돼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전통시장 문화비 사용분 신용카드 소득공제율 한시 상향인데, 어, 전통시장 가서 많이 카드로 긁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겠습니까? 어, 현금 때문에 우리가 파악이 안 되니까 너희들이 좀 카드로 좀 해라, 이런 거죠 뭐. 자, 그리고 이제 뭐 기부금, 그리고 반려동물, 이제 반려동물을 확실히 많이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큰 이 번이, 아까, 아까도 이 번 아니었나? 아, 민생경제 회복에서 이제 계속 보면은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어, 이렇게 나오고요. 미래 대비에 이제 결혼, 출산, 양육인데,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관심 있는 게 나옵니다. 혼인 증여재산 공제 도입 해가지고, 증여재산 공제 한도가 배우자 간에는 현행 육억인데, 뭐 개정안 당연히 똑같고, 직계 존속, 이제 부모 위에 이제 조부모까지 다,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위에서 밑으로 갈 때는 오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자 이천만 원인데, 개정안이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되는 거죠. 혼인공제, 그러니까 혼인했을 경우에 일억 원을 더해주겠다. 그러면 이제 요 혼인공제 일억 원하고 원래 있었던 오천만 원을 더하면 일억 오천이 되지 않냐. 아, 요런 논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이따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직계 비속에서 직계 존속, 밑에서 위로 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오천만 원 공제됩니다. 언제 활용하느냐? 어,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녀한테 증여를 했어요. 오천만 원을. 근데 이제 증여 취소 삼 개월 안에 하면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오 개월이 지났다. 그럼 취소를 못하죠. 그런데 이 녀석 하는 짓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가져와 버려요. 가져올 때 어떻게 해요? 그냥 직계 비속에서 직계 존속으로 증여한 걸로 돌려준 걸로 하면 되겠죠.
그 대신 이게 공제 금액을 다 써버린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요 금액을 뭐 어떻게 다 추적은 못하니까. 기타 친족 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 장려금, 뭐 출산 보육수당 뭐 이런 거 있고요. 하, 좀 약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이것 때문에 애를 안 낳는 게 아닌데 지금. 그리고 청년 자산 형성과 노후 대비 지원, 지역균형 발전 뭐 넘어가고요. 납세 편의의 형평 제고에 있어서 납세자 권익 보호, 세원 관리 강화, 특히 여기 보면은 다 해외 쪽이잖아요. 앞으로의 어, 뭐랄까 조심해야 되는 포인트 아니면 관심 가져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국세조세입니다. 국세조세. 그래서 해외 간에 자금 거래할 때는 특히 조심하십시오. 어, 제가 좀 뭔가 들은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큰 틀에서 봤어요. 이게, 이게 다, 이게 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기존에 언론에서 나왔던 뭐가 있습니까? 최소한 뭐 양도세 중과, 어, 이거는 좀 폐지나 좀 완화 쪽으로 갈 거다. 어, 그리고 뭐가 있, 뭐가 있었죠? 단기 양도세율. 이거 진짜 개정돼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올해 초에 있었던 둔촌주공 있죠. 둔촌주공을, 음, 내가 이제 나중에 실거주로 하거나 아니면은 뭐 소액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소형 같은 경우에 이 구, 삼 구, 사 구짜리 에, 그런 거 이제 내가 월세 받고 좀 이게 운영해 보려고 했었는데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는 어떤 분이 있어요. 야, 일 년 지나고 내가 단타 쳐야 되겠다. 기본세율 받으니까. 그리고 준공하기 전에, 등기 치기 전에, 어, 일 년 지나면은 기본세율 예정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이게 재미 좀 보겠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등기 다 쳐야 되죠. 그죠? 어, 그래서 야, 이거는 조금 그랬어요. 아니, 왜 이걸 안 할까? 어, 너무 과도한데. 어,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퀘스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양도세 중과 폐지는 뭐 취지도 뭐 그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정부 입장에서 쓸 수 있는 또 카드가 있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양도세 중과를 좀 완화하자. 어, 기본세율이, 가산세율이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붙는데 이거 너무 과하지 않냐? 어, 그래서 이제 좀 이거 낮추자 했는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야당에서 반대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나온다고? 그러면은 조정대상 지역 몇 개 또 풀어버리지 뭐. 예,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지금 우리가 기간 연장한 것처럼 일 년 더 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에, 원래 지금 중과배제, 한시배제가 언제까지입니까? 이십사 년 오월 구일까지잖아요. 근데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총선 있잖아요. 사월 달에. 그래서 총선 보고 우리가 판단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정부와 여당이. 제 개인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어, 그래서 이렇게 된 것 같다. 그래서 <laughs> 이거를 인포그래픽을 저는 먼저 보거든요. 딱 보고 났더니 아이고야, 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이제 상세본입니다. 상세본. 예, 상세본을 딱 봤는데 몇 페이지예요? 백칠십칠 페이지. 이거 언제 봐? 어, 못 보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목차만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경제 활력 제고 아까 본 거 똑같은 내용이죠. 패스.
민생경제 회복에서 아까 우리 간단히 봤었죠. 이제 재밌는 게 이런 거 있죠. 주택 간주임대료 소형주택 특례 적용기한 연장. 이거는 뭐예요? 간주임대료 계산할 때 소형주택 있잖아요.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고 and 기준시가 이억 이하짜리. 예, 거기에 대해서도 연장을 시켜주겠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간주임대료 계산할 때만 빠지는 겁니다. 또 막 주택수 막 빼세요. 그러다 큰일 나요. 월세에 대해서는 다 과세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하나 이제 뭐 볼, 어, 볼만한 거였는데 어차피 이런 거는 좀 보통 연장이 되기 때문에 하, 좀 와닿지가 않고요. 지금 오디오가 끊기잖아요. <laughs> 할 말이 없어요. 결혼, 출산, 양육 지원, 혼인에 따른 증여재산 공제 신설. 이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사십칠 페이지. 사십칠 페이지 체크해 놓으시고. 그리고 나머지 뭐 납세자 권익보호. 아, 이거 권익보호는 당연히 해야지. 그리고 이제 좀 보면 특이한 게 있죠. 부동산 양도소득세 알기 쉽게 새로 쓰기. 이거는 뭐냐면은 과세당국 입장에서 봐서도, 봤어도, 보더라도 야, 이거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좀 쉽게 쓰겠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규정도 좀 더 정비하겠다. 왜냐면 막 여러 군데 조문이 막 흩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대부분 보면은 일 세대 일 주택, 일 세대 일 주택, 그리고 양도세, 다주택 양도세 중과 제외 개괄 규정 신설해가지고 좀 더 쉽게 쓰겠다는 건데, 이거 자체로 해가지고 무슨 과세 체계가 바뀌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좀 와닿지 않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그 납세자분들이 표현상에 이제 A라고 써 있는데, 그 우리는 그거를 과세당국 입장에서는 A라고 적었는데 우리는 그거를 A 다시, 에이 투 다시 이렇게 심지어 B, C로 이렇게 해석을 잘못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좀 쉽게 바꾸는 건데 법 조문이 지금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비단 양도소득세뿐만 아니라 다른 세법도 좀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laughs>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양도세 이월과세 필요경비 합류한데 이거 뭐 취득세 좀 들어간다는 거고, 제가 그 유튜브를 이천십구 년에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자료가 나오면 가급적이면은 그 원문을 좀 꼼꼼하게 봅시다라는 취지로 다 좀 꼼꼼하게 보면서 좀 방송 시간도 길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도 지금 한 사 년 차 됐는데 이렇게 제가 할 말이 없이 오디오가 끊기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 처음이에요, 처음이죠. 음. 그래서 아까 우리 몇, 몇, 몇 페이지였어요? 사십육 페이지였나요? 자, 보-, 보세요. 미래 대비. 자, 미래 대비. 잘 봐요. 이제 여기서 제가 좀 잔수를 좀 하겠습니다. 혼인에 따른 증여재산 공제를 신설, 신설하겠다. 상증세법에 집어넣겠다는 거죠. 그래서 증여재산 공제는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것처럼 배우자 육억, 직계존속 오천, 뭐 비속 오천 이렇게 있는데 이거 외에 이제 추가를 하나 더, 넣, 더 넣는다는 거죠. 자, 아래 요건을 모두 충족해도 모두. 어. 자, 증여자는 직계존속이다. 그러니까 돈을 주는 사람 누구예요? 직계존속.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혹은 뭐 할아버지 할머니 그쪽. 그리고 공제 한도는 일억 원.
그리고 언제부터다? 혼인 신고한 날로부터 전에 이 년 그리고 이후에 이 년, 그래서 토탈 사 년만 하겠다. 아. 그리고 증여재산은 증여추정, 의제 등에 해당하는 경우 제외한다. 뭐 이거는 조금 뭐 다른 이야기인데 어쨌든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그냥 다 봐주겠다. 자, 그리고 이제 사후관리가 있어요. 혼인 전에 증여를 받았다. 왜냐면 혼인신고 전에 이 년 봐준다 했잖아요. 근데 증여를 먼저 일억을 받았어. 그런데 만약에 이 년 안에 혼인을 안 해요. 혼인신고를 안 해요. 그러면은 돌려받아야 되겠죠. 어, 혜택 받은 거 토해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말입니다. 뭐 악용하는 케이스가 일부 있을 것 같아서 넣은 것 같고요. 근데 뭐 불가피한 상황도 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뭐 혼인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뭐 파혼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나중에 뭐 해석이 나오겠죠 또. 여기 나오네. 혼인이 무효가 된 경우로서 혼인 무효소의 확정 판결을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아이고야. 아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정 이후 결혼 비용을 세부담 완화인데, 결국 이거는 좀, 아, 나는 좀 약간 이게 되게 궁색맞은 것 같아요. 이 변명이, 비겁한 변명. 우리 갑자기 영화 생각나는데. 아니, 결혼 비용의 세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누구한테 손 벌리라는 거예요. 직계 존속, 부모님 아니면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손을 벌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부모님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예를 들어서 형편이 안 좋으면 어떡해? 아니면 뭐 혹시 뭐 이제 좀 일찍 돌아가셨거나 안 계시면 어떡해? 아, 좀 그렇다. 네, 저는 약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다거든요. 어, 이게 이제 가장 그 막 많이 나왔던 그 말 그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다른 거 좀 더 보라고 했죠. 그게 뭐냐면 여기 있어요. 세법 개정안 문답 자료. 이런 거 보면 재밌어요. 왜냐면 이게, 이게 우리가 왜 이런 걸 했는지 좀 더 세부적으로 쓴 건데, 여기 봅시다. 뒤에 나올 거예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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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여기 나오죠. 혼인 증여재산 공제 도입에 대한 배경. 어, 이런 거. 그래서 이십팔 페이지 한번 보자. 이십팔 페이지. 이런 거 보면 재밌잖아요. 혼자 재밌나, 지금? <laughs> 미안합니다. 자, 봅시다. 어, 여기 이제 상세본 사십칠 페이지에 있는 건데, 자, 도입 배경. 자, 부모가 자녀에게 증여할 경우 공제 한도를 십사 년 오천만 원으로 정한 이후에 거의 십 년간 물가소득 상승, 전셋집 마련 등 결혼비용의 증가 등을 감안해서 제도 마련을 했다. 자, 좋습니다. 도입 배경 찬성. 자, 그러면 왜, 어, 이것만 늘렸냐? 예를 들어서 부, 어, 부부간의 육억, 어, 직계 비속에서 존속한테 오천, 이것도 좀 늘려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저는 강력히 주장하는 거죠. <laughs> 뭐 안 들으시겠지만. 그리고 이제 오이시디 국가증여세 최고세율. 여기서 이제 얘가, 야, 제가 이제 약간의 희망을 봤어요. 약간의 희망. 뭐냐면, 아, 그래. 이런 게 나올 줄 알았어. 그래서 이걸 시작점으로 해서 전반적인 나중에는 상증세 좀 개정으로 가기 위한 밑밥이다 라고 한다면 그래, 한번 좀 봐줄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일본이 오십오 퍼센트군요. 최고세율이 엄청나죠. 와, 우리가 스위스랑 같았나요? 같았나요? 어, 스위스 그 대표적인 그 복지국가 중에 하나 아닙니까? 아이슬란드 사십육 점 이, 프랑스 사십오. 와, 그랬는데 한국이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 대단합니다. 엄청나죠. 자, 그래서 혼인증여재산 공제 시 줄어드는 세부담은 얼마가 되나요? 만약에 혼인신고 전후, 전후 이 년 이내에 일억 오천을 증여했다. 그럼 오천만 원 공제받고 일억에 대해서 증여세 천만 원을 부담해야 되는데, 지금은 앞으로 이게 개정이, 법 개정이 된다면 오천만 원 공제받고 혼인공제 일억 적용돼서 증여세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억 오천까지 된다는 거죠. 재산용도 제한을 두지 않은 거는 하지 않은 이유는 납세자 불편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시고, 그래서 총 사 년으로 한정했고, 이제 여기서 보면 이런, 이런 거 재밌잖아요. 공제 기간을 왜 혼인 전과 혼인 후 이 년으로 해서 사 년으로 했습니까? 자, 혼인 증여재산 공제는 제도 취지상 일반적인 것처럼 십 년 하는 거는 너무 이건 길다. 그래서, 어, 우리는 사 년 정도가 맞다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뭐 약간 좀 명분 쌓으려고 적어둔 거고요. 어떤 과학적인 근거 아니라 이제 정책 목적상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약간 좀 이거를, 어, 말하고 싶은 게 아까 이거였었죠. 공제 한도를 십사 년 오, 어, 오, 오천만 원으로 정한 이후에 거의 십 년 가까이 물가가 많이 올랐다. 그럼 다른 것도 좀 해줘야 된다. 자, 그리고 보세요. 어, 결혼, 출산, 양육 지원을 위해서 이 혼인 증여재산 공제를 도입했다면, 저라면, 아, 물론 이제 저는 정책 위반자가 아니지만, 저라면 부부간의 공제 육억도 늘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그게 맞는 거 아니에요? 잘 봐요. 혼인 증여재산 공제를 신설을 해가지고 일억씩을 지원을 해준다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직계존속, 부모님이나 조부모한테 뭔가를 지원을 받아야 되는 건데 안 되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부부간의 육억 공제를 예를 들어서 십억 정도로 늘려줬다. 그러면은 그래, 내가 결혼을 해서 인생의 파트너, 파트너인 반려자를 만나면 내가 또 재산을 많이 모으면 이 사람한테 내가 십억을 또 증여를 해줄 수 있구나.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도 또한 나한테 증여를 십억 해줄 수 있구나. 오히려 그러면은 더 열심히 살 거고, 뭔가 부모님, 부, 부, 직계 존속한테 도움을 안 받아도 좀 더 진취적으로 될 거고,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어, 관련된 기사를 좀 제가 하나 찾아왔어요. 한국일보에 이제 오후 네 시 삼십오 분, 그리고 이제 오후 다섯 시 십구 분에 이제 수정을 좀 했네요. 어, 그래서 이제 개정세법에 대한 내용인데 타이틀이 뭐예요? 결혼하면 최대 삼억까지 증여세 안 낸다. 어, 요게 이제 아무래도 계속 화두가 됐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헤드라인으로 뽑은 것 같습니다. 혼인증여공제 일억 오천으로 상향했고, 아까 이제 오천하고 일억 두 개 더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일억이 상향된 거, 신설된 거죠. 집값 부담, 저출생 해결 목적이라는데 좀 공감이 안 돼요. 간단하게만 이 부분만 좀 볼게요. 혼인증여 공제액이 오천에서 일억 오천으로 늘어나는데 집값 상승에 따른 결혼 부담 완화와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일종의 저출생 해소용 감세다. 기획재정부는 이십칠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이십삼 년 세법 개정안을 확정했는데 결혼, 출산, 양육에 대한 세제 지원을 늘렸다. 현재는 오천만 원인데 여기에 추가로 일억을 더 공제해서, 그쵸? 우리 아까 다 봤었죠? 그래서 혼인신고일 전후 이 년 내 부모로부터, 정확하게는 직계 존속입니다. 아니, 존속 위로, 위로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재산이 대상이다. 양가에서 일억 오천씩 삼억을 받아도 증여세가 부과 안 되고, 제가 말씀드렸죠? 오히려 더 줘, 주, 주는 김에 더 줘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게 답니다. 이런 말이 무서워요. 어. 이번 개정안으로 내년 칠천오백사십육억을 포함해 향후 오 년간 줄어드는 세수가 삼조 칠백이억이다. 그러면 이제 세수가 말 그대로 빵꾸가 나는 거잖아요. 펑크가 나는 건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정부 입장에서. 저걸 어딘가에서는 메꾸려고 하겠죠. 그게 이제 뭔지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이미 일은 저질러졌잖아요. 칠월 말에 세법 개정안, 저는 좀 개인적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뭐 산산이 부서졌고, 음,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게 이제 뭔지를 좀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좀 적어볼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어떤 거예요? 양도세 중과. 근데 이거는 이십사 년 오월 구일까지 일단 한시적 배제죠. 아, 그래서 이, 이게 또 연장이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이거 혹시 조정대상 지역의 다주택인 경우입니다. 강남 삼 구하고 용산이에요. 그 외 지역은 비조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해당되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그 의사결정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더 파급 효과가 큰 게 단기 양도세율 이거거든요. 그런데 특히 이 중에서도 뭐가 문제냐면은 분양권이에요. 분양권 지금. 분양권. 이거 이제 등기 쳐야 돼 이제. 안 그러면은 최소 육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세금 내고 던져야 됩니다. 되게 많이 갖고 계신 분 대응 대비책 있어야 돼요 이거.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국세 관련된 건데 하나가 더 있죠. 종부세. 종부세 삼 주택 이상이면서 과표가 십이억 초과인 경우에는 종부세 중과세율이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지금 아무 말이 안 나왔죠. 어, 그래서 야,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그런데 이번 칠월 달에 나온 세법 개정안은 국세에 관련된 거예요. 국세. 그럼 이제 국세가 아닌 지방세는 언제 나올 거냐? 팔월 이후가 될 건데 정기국회가 구월 달에 되니까 팔월 달에 뭐 안 나오면 그냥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지방세 관련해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있는, 저도 마찬가지고, 에, 취득세 중과세율 완화. 요게 이제 완전히 이제 안개 속으로, 어, 지금 가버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국세, 지방세, 뭐 주택법 전부 다 짬뽕이 돼 있는 뭐가 있습니까? 끝판왕. 바로 주임사. <laughs> 이거는 더 오리무중이죠. 음. 원래 일 분기 때 아파트 신규 등록 허용하고 이 분기 때 세제 개편 그 인센티브 복원하기로 했는데 다 지금 무산되고 있잖아요. 그죠? 야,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보면은 완전히 지금 찬밥되고 있는 거 있죠? 누, 뭐예요, 지금? 법인. 이거 어떡할 거예요? 이런 와중에 파월 아저씨가 올렸죠, 금리. 그리고 명언을 남기셨죠. 다음에는 금리를 올릴 수도 있고 내리, 아, 가만히 갈 수도 있다. 아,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얘기 아니야? <laughs> 근데 확실한 건 뭐예요? 내린다는 얘기는 안 하네. 어쨌든 그래서 정리해야 되는 건 뭐냐면, 내부 요인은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외부 요인, 어떤 미국발 금리 인상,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절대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죠. 그런 상태에서 특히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보유세가 그래도 전반적으로 내려가긴 했지만 삼 주택 이상 과표 십이억 초과이신 분들은 여전히 중과세율 적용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양도세 중과나 단기 양도세율, 특히 단기 양도세율 안 건드리는 거 되게 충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단타를 계획하신 분들은 진짜 조심해야 되고, 사실 이게 단타가 조금 될 만한 여건이 만들어지면 아마 분명히 분양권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더 거래가 더 활성화될 수가 있었거든요. 조합원 입주권도 좀 갈 수도 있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또 안 됐기 때문에 더 이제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뭐 손발에 다 묶여 있잖아요. 뭘 매수할 수가 없어요. 근데 취득세 중과세율이 저는 가장 큰 문제, 일으키는 문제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취득세 중과 때문에 지금 지방 부동산이 더 죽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설픈 건 이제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확실한 물건이 아니면 그냥 이거 정리하고 그냥 서울에 중심지에다 그냥 한두 개 그냥 하나 정도 갈아타는 거를 대부분 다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 부동산 어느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어 너무 이렇게 양극단으로 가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왜 좀 여기 대해서 아무 뭐가 없는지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는 사실 그 취지라든지 임차인을 위한 안전장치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이상하게 지난 정부에서 무조건 다주택자는 문제가 있는 것처럼 프레임을 어, 씌워가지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임차인들이 손해를 보고 있죠. 왜? 양질의 임대주택 공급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몰라요, 그거를. 예.
근데 이제 그게 좀 정치적으로 부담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정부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좀 미루어 짐작을 해보자면, 어, 작년 대선이 지나고 해보니까 만만치 않거든요. 그 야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더 엎드리고 일단은 총선 때까지 지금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 일 년 안 남았으니까, 그리고 이제 아마 올해 연말 지나고 내년 초 되면 완전 이제 총선 모드로 돌아설 거예요. 에, 그러면은 뭐 이제 지금 칠월도 다 끝났잖아요. 그럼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만 버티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총선에서 어, 괜히 부동산으로 어, 표 잃지 말고 여기서 어떻게든 좀 더 의석수를 확보한 다음에 에, 이때 에, 한번 다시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그냥 저의 어떤 짧은 생각입니다. 음. 아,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실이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금. <laughs> 지금 현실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이, 이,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뭐 무주택자도 있으실 거고 일주택자도 있을 거고 다주택자도 있으실 건데, 어, 각자 상황에 맞게끔 이제 대응 전략을 잘 짜셔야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방송 초기에 말씀드렸던, 어, 팔월 달에 제가 이제 좀 지방 포함해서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좀 이제 부담 없이, 예, 그런 거 특강을 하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참고하시고, 어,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시간이나 그런 것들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저희 우리 유튜브 계속, 어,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은 중간중간 나올 때, 새로운 소식 나올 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세법 개정안 관련된 해석은 굉장히 좀 아쉬운 마음과 함께, 그리고 팔월 달에 지방세법 이제 행안부에서 발표를 할 건데, 어, 이제 굉장히 좀 이제 <laughs> 가능성이 좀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또 이제 기대가 낮으면 또 뭔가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인생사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좀 기다려 보시는 걸로 해보도록 하죠. 어, 우리 라이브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끝나고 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